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는 변전소에서 각각 송전전압 V로, 자, V로 됐죠? 공급전력 이 피, 사 피, P를 송전선 에이비씨를 이용해서 공장 일, 이, 삼에 송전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됐죠? 송전전압 V고요. 송전전력, 공급전력이 이 피, 사 피, P네. 됐죠? 여기 보이죠? 송전전압 V 여기 잘라놨다, 그죠? 나는 에이비씨에서의 손실전력, 그죠? 요거를 송전전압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됐다. 해보자. 해보자. 바로 갑시다. 이렇게 해보네. 송전전압을 높일수록, 그러니까 손실전력은 줄냐고? 송전전압을 높일수록 손실전력은 줄냐고? 볼까요? 둘의 관계를 물어봤죠. 자, 세지면 줄죠. 반비례죠. 높으면 줄는 거 맞네. 어, 기억 바로 맞네요. 됐죠? 이번에 A와 C 송전 전류의 비. 자, 송전 전류 물어봤다. 에이씨. 자, A하고 C. 하자. 하자. 됐어? 송전 전압이 V였죠. V. 전부 다 V였어. V. 자, V였어. V. 자, V, V, V야. 됐죠? 그 다음에 공급 전력이 이 피, 사 피, P네. 그러면 송전 전류 구할 수 있네. 자, 바로 구할 수 있네요. 고민할 필요 없다. 그죠? 우리 P 송전 또는 P 공급, 그죠? P 생산 전력. 자, 브이아이였죠? 송전 전압 곱하기 송전 전류잖아. 그죠? 브이아이죠. 브이아이. 그죠? 그럼 여기서 첫 번째 거 A는, A 구할까? A는 이피는, 이피는 V 곱하기 I다. 될까? A 구한 거야. A. 보여요? 그죠? A는요, A는요, 구한 거야. 이피는, 자, 이피는 브이아이, V 곱하기 I. 그럼 I는, 송전전력 I는, I는 V분의 이피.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에이씨 비교했으니까 C, C, A, C, C. 자, C 갑시다. C. 자, C는요, 될까요? 구합니다. 브이피 나왔네요. 그죠? 됐어? P는, P는 브이아이니까 그대로. 자, I는 V분의 P죠. 그러면 V분의 P와 V분의 이피는 이 대 일이네, 이 대 일. 그죠? A가 이네. A가 이, C가 일이냐, 그죠? 이 대 일. 그죠? 맞네. 맞네. 됐죠? 자, 이번에 비씨의 저항의 비. 자, 저항 권력 구하면, 자, 저항 권력, 저항 뭐였어? 저항. 저항 구하는 방법. 자, P 손실로에서 손실력으로, 그죠? 뭐 곱하기? I 제곱 곱하기 R이었죠. 될까? 그러면 우리 R 구해야 되니까, 그죠? 손실력과 I가 필요해요. 손실력이 있다, 그죠? I 구하면 되겠네. I. I 아까 우리 A와 C는 구해놨죠? 자, B도 I 구하자. 자, B도 I 구하자. 자, B I 구할게요. 자, B는요. 일단 B는요. 자, I. B 어디 있어, 여기? 사 피고 V네? 그러면 사 피는, 그죠? 브이아이야. 맞지? 됐죠? 그럼 I는? I는 됐어요? I는 V분의 사 피다.
됐죠? 될까? 그럼 구합니다. 합시다. 자, 비씨의 저항의 비야. 자, 비씨의 저항의 비. 자, B부터. 자, B. 여기 B 있어요. B. 됐어? 자, B의 V일 때 손실력 이피, 이피 제로죠. 이피 제로. 됐어? 됐어. 자, B는 이피 제로는 맞을까요? 자, B, 여기, 여기 B, 이피 제로 손실력. 그죠? I제곱. 자, B의 I제곱. 자, B I제곱. B I 됐어. 요거 제곱. V분의 사 피. V분의 사 피. 그죠? I제곱. 곱하기 얼마? R 나오겠죠. R. 그죠? R 구하는 거야. 됐죠? 될까요? 그냥 B니까 알비 이렇게. 됐어? 자, 설명 잘 보세요. 한 번 더. 자, 손실력. 됐어? 어, 지금 B 구해보는 거야. B. 자, B. 자, B 손실력 이피 제로는 됐어? 요점. V일 때. 됐어요? I제곱, I제곱, I제곱이지. P 손실은요. 한 다음에 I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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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I제곱, 여기. B I제곱. V분의 사 피제곱. 그다음에 알비 이렇게 한 거야. 될까? 괜찮죠? 자, C 갑시다. C. 자, C는요. C는 C 여기다 C. C 여기다 C, 그죠? 어, 삼 피 제로. 어, 삼 피 제로는요. 됐지? 됐어요? 그럼 요거는 계산하면 이번에는 I제곱. 자, C의 I제곱이냐, I. C. C 여기 있다. V분의 P였죠? V분의 P. 자, V분의 P의 제곱. 됐죠? 곱하기 얼마니? 알씨 나오는 거죠. 될까? 우리 계산 과정을 생략하고 싶은데 그래도 좀 답답한 친구 있으니까 해볼게요. 알았죠? 자, 이런 거 빼자. 피 제로 이런 거 빼고. 자, 피 제로 빼고요. 그죠? 이런 거 빼자. 그 다음에 이거 이는 편하게 이는 그죠? V제곱분의 P제곱 곱하기 사 제곱이 십육이네. 십육. 뒤에 거 빼자. 십육 분의 알비 이렇게 하자. 될까? 여기 자, 삼은 V제곱분의 P제곱이죠? 일 나오지? 일 제곱이니까 일. 일 쓰자. 그죠? 그 다음에 알씨 이렇게 합시다. 끝났죠? 끝났죠? 자, 알비는 얼마야? 십육분의 이네. 팔분의 일. 됐어요? 알씨는요? 일분의 삼이네. 삼이네. 알비는 팔분의 일, 알씨는 삼이에요. 똑같이 팔을 곱하면 일 대, 그죠? 이십사 이렇게 나와있죠. 될까? 똑같이 팔을 곱하면 됐어? 일 대 십이 틀렸죠? 일 대 이십사가 맞습니다. 괜찮죠? 지금 차근차근 계산한 거야. 됐어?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기말고사 중동고 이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